이거 삼십일 번 문제는 요 표현이 그대로 등장을 하려면 지금부터 평균값 정리를 이용해야 되는 건데, 내가 어느 구간에서 평균값 정리를 쓸 거냐면 a, a 더하기 이라는 구간에서 평균값 정리를 쓸 거예요. 자, 그러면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분의 뒤에 거에 대한 함수값 빼기 앞에 거에 대한 함수값, 이렇게 표현을 하겠죠?
네.
그러면 얘랑 얘가 이렇게 삭제될 거 아니야? 는 뭐를 만족시키는? F'C를 만족시키는 그런 C가 주어진 구간 A와 A 더하기 이 안에 존재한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 이제 평균값 정리잖아요.
네.
근데 이 계산을 실제로 하면 뭐가 남아? 이가 남죠.
네.
그럼 양변에다가 이를 곱하니까 여기 이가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내가 표현을 정리해보면 에프에이 더하기 이 빼기 에프에이는 뭐를 만족시키는? 두 배의 F'C를 만족시키는 그런 C가 여기 구간 안에 존재하는 건데, 지금부터 양변을 극한을 취할 건데 어디로 극한을 취할 거냐면 A를 무한대로 극한을 취할 거예요.
네.
그럼 여기도 A가 무한대로 극한이 취해지겠지.
네.
근데 문제가 이 좌변의 극한값을 계산하라는 건데, 근데 A가 무한대로 가면 C도 같이 어디로 가요?
무한대.
얘가 무한대고 얘가 무한대니까 C도 무한대겠지? 그럼 얘는 지금 뭘 찾으라는 거냐면 이 F' 무한대 이런 숫자를 찾으라는 거잖아. C 자리에, 그러니까 A가 무한대로 가면 C도 같이 무한대로 가니까 여기 무한대가 쓱 들어갔다라는 생각을 해보면 이 값을 찾으라는 거잖아요.
네. 아. 네.
근데 이 값을 문제에서 뭐라고 준 거야? 오라고 준 거야.
네.
그래서 이 답은 뭐가 되는 거예요? 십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